자, 마라도 가는 여기서 매표소. 안 했는데. 예, 예. 왕복, 왕복으로 할 수 있죠? 예.
이게 들어갈 때 나옵니다.
예. 예.
내려가셔야 돼요. 나올 때 한 시 이십 분이니까 십 분 전에 승선해 주세요.
이게 시, 시간 톨이 얼마나 있죠?
네?
이거, 이거.
이게 들어갈 때 나올 때.
그러니까 나오, 그러니까 들어가서 나올 때까지 시간이 얼마나 볼 수 있는 거예요?
마라도 안에서 두 시간 드립니다.
아, 두 시간이? 아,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저쪽에 가서 횡단보도. 네. 몇 도 나온다고 말이 들어야 돼요. 삼십육 도 삼입니다.
예.
하얗게는 잘 보면.
아니, 무덤 앞에서 사진을. 자. 아, 마라도. 아, 저는.
저거는 빌리는 겁니까? 어, 금액이 어떻게 하죠? 전기자전거에? 전, 전기자전거 빌리겠습니다.
연락처.
아,
밟고 세 번 돌리고
이, 아, 오, 쭈. 아, 자전거를 빌렸습니다. 만 오천 원. 아, 편하게. 관광은 편하게 해야 됩니다. 아, 오르막 잘 올라갑니다. 예. 아, 저기가 식당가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좋네. 아, 안 걸어도 되니까. 아, 자. 자, 일단, 어, 식당이, 식당이, 식당이 많네? 어느 짜장면집을 가야 되나? 아, 짜장면시키신분. 아, 자, 일단 짜장면시키신 분으로 가는 걸로. 아, 자. 자, 자, 자. 짜장 하나, 짬뽕 하나 주세요. 네, 두 개 주세요. 아, 예. 짬뽕. 짬뽕. 다시 갑시다. 또 뭐 먹어야 되나? 먹을 게 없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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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게 어떻게 하죠? 다섯 개 삼천 원. 어, 어. 카드 되나요? 안 돼요? 예, 잠깐만요. 돈이, 잠깐만 있어봐요. 가방에 있어요. 가방에서 꺼내줄게요. 삼천 원. 예. 예. 자, 그렇게. 그렇게. 요쪽으로 이렇게 도는 건가요?
예, 길 따라 이렇게 돌면은 아까 그 배 내린 곳 있죠?
네. 다시 갑니까? 예. 마라도면 또 먹어야 될 게 있습니까, 혹시?
짜장 짬뽕.
방금 짠, 짜장 먹고 짬뽕도 다 먹었거든요.
예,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가시다가 뭐 좀 많이 드실 거 있으면 하나 드시고. 근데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커피나 음료수.
아. 요쪽 가면 식당들 뭐 있나요?
아니요, 섬 딱 반만 식당이 있고요. 그 다음부터는 아무것도 없어요.
예. 없어요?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즐거운 여행 되세요.
예. 아이고, 양이들.
자, 마라도 꽃을 나오면 전부 그렇게 막.
마라도를 한 바퀴 돌고. 자, 아, 시원하다. 아, 와, 짜장면집 몇 개고. 짜장면집만, 이 좁은 섬 안에 짜장면집만 지금 한 열 개 됩니다. 열 개. 이야. 아, 톳, 톳, 아, 좀 따뜻하게 줘야 되는데, 찹찹하게 주나니까. 그냥 우리 그냥 뭐랄까.
그냥 어묵 고로케 딱 그 정도 수준입니다. 야, 야, 이걸 걸어갈랬으면 힘들었다. 만 오천 원 주고 타는 게 낫지. <laughs> 물것도 없나? 아, 해물은 뭐 부산에서도 뭐, 예, 해물은. 아, 자, 한 두 바퀴 한번 돌아볼까? 자, 아, 참. 아, 철가방을 해녀도 있고, 고소방, 아이고야, 이름도 뭐 얄고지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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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달달달달 거린다. 아, 야, 풍경 좋아 같아. 잠시만요. 아, 아, 무게에 있어서 오르막에서는 하나 둘 하나 둘. 음, 내게 가, 아유, 고양이들이, 와, 이도 냥이들이 많네. 야, 뿔소라 짜장짬뽕. 야, 아, 아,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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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이거, 예, 아이고야, 엄마야. 야, 물 맑다. 아, 아, 아이, 전기자전거 좋네, 이거. 이야, 으자, 여긴 어디냐. 아이고, 좀 페달 쳤더니 소화된다. 이 뭐지? 인증샷 찍어야 되나? 이가 최남단? 남단인가? 저기 죄송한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됩니까? 혼자 와가지고 찍어줄 사람이 없네. 예, 감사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얼굴이 더 안 날수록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 하나, 둘, 야, 아이고, <clears throat> 아이고 힘들다. 아, 자, 마라도 성당 최, 최남단의 성당입니다. 미사가 집전되지는 않고 그냥 성전만 이렇게 있습니다. 자, 마라도 성당. 자, 마라도 성당. 힘들다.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됩니다. 저는 어, 세례자 요한입니다. 어, 아, 시간이 열두 시 십 분이고 한 시 십 분. 지금 한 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나갈 수 있는.
이야, 이야, 멋집니다, 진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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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야. 자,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원점으로 돌아왔는데, 이야, 풀밭도 좋고, 어, 전기자전거 이거 생각보다 되게 좋네.
이야. 자, 저 밑에까지 또 한번 내려가서 어, 찍고 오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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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부드럽게 풀밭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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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산악용이 아니지만은, 아, 산악용인 것처럼. 아, 이야. 푸른 언덕에 가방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달려나가요. 아, 그 노래가 지금 딱 맞네. 야, 아, 자, 하, 가라 가라 가라. 가라 가라. 야, 풀밭도 있고. 이야. 쭉.